칼리스타는 참교육 가야지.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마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꿀? 이게 칼날비지.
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는 법.
이게 칼날비지. 저런 원거리 챔프가 top에 온다? 참교육 무조건 해줘야 돼. 무조건 참교육.
절망이 최고의 양약이지.
바로 풀 뺐죠? 아! 아, 실수했다 이거. 아, 미니언이 딱 오냐?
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
이거 앨리스 있다. 아, 미니언이 딱 와. 하필이면. 너무 아깝게. 살릴게요. 이걸 맞춘다고? 개고수네 저거. 빨리 2렙 찍자. 다이브 못 치거든요 쟤. 근데 내가 여기를 못 가. 내가 여기를 못 가.
깊이 있는 세계 불가해한
나 가고 싶은데. 아, 너무 아쉬운데? 내가 거길 못 가, 근데. 고치를 맞아버렸다. 미안.
과식 그렇지가 않은데
아, 나 아까 실수해가지고 플래시. 아, 내가 이것도 압박 못해, 사실은.
고통을 은폐해 보실까?
앨리스 오나? 오케이. 오자마자 왔다. 원래 이거 약간 도박수거든요? 앨리스가 올 수도 있는데, 이거 나 있는 줄 알았어. 저렇게 대놓고 타가지고.
진수성찬이구나.
왜 이렇게 좀 무리했다?
때리세요, 많이. 많이 때리세요. 많이 때리세요. 많이 때리세요. 많이 때리세요.
식욕 증진.
네. 안 죽어요. 웨이브 다 박혀요. <laughs> 개피 됐죠?
지만 소화제 좀 서로 잠시.
또 집 가야 돼, 쟤. 아, 혼날라고, 이거.
근육이 강해
그러니까 이렇게 연계하면 되게 좋아요. 이게 에코가 강제로 연계되거든요, 이게. CC기가.
냄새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깊이가 살아있는 맛. 예술이지.
잡기술이거든요, 이거 그냥. 네, 맞아요, 맞아요. 라인 당긴 다음에 앨리스 보였죠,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식 좀 해볼까?
여기까지 들교해야겠다. 들교하고 너 Q 한 대만 좀 킬이잖아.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이거만 끄떡없다.
노플. 이렇게 들교해놓고 라인 이제 다 먹고. 근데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이거 라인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죽으면 1kill 이상의 손해이기 때문에 죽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칼리스타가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아예 텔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 아주 좋아요. 이런 상황. 뒷궁 잡고 원거리 같은 거 챔피언들은 뒷궁 잡고 그냥 저렇게 들어가도 딜교환 무조건 이득 볼 수 있어서.
고통의 달콤함은 혀에 착착하지.
뭐하지? 죽이면 돼요 그냥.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최악이다.
Top에 오면 이렇게 진 라인 오면 안 돼요. 이래서 우리 정글러가 꼴 빨고 가죠. 야, 나 이거 한번 밀어주면 안 되냐? 이제 에코도 세다.
탐신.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너 왜 이렇게 세냐? 얘가 너무 못 컸구나, 상대적으로. <laughs> 상대적으로 너무 못 컸다, 너가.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자마자 칼퇴근? 너 왜 나한테 까부는 거야, 자꾸? 아직도 저 친구는 그냥 원숭이야. 그냥 원숭이라니까, 저거.
맛있어.
학습이 안 돼. 저렇게 죽어도 학습이 안 돼. 그냥 원숭이야. 여기까지 채굴하고. 어떡할래? 라인 밀 수 있냐? 있겠어?
벗어날 순 없다.
칼리스타야? 넌 아직도 교육이 안 됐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아직도 학습 교육이 안 됐구나. 아, 이거 잘못 먹었는데 어차피 잡아요. 어차피 잡아요. 이게 무빙에는, 사람의 무빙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헬퍼가 아닌 이상 이건 못 피해요. 이렇게 Q를 끝까지 아끼고 있으면은 결국 쪼여들어서 죽어요. 너 그냥 학습이 안 됐다, 너는. 어? 칼랍이 돌아오면? 학습이 안 됐죠? 막 때려, 막 때려. 타, 타, 타. 야, 가.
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는
야, 가라고! 너 필요 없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고양이야. 야, 왜 내 머리에 위 있냐? 가라니까. 아, 경험치 빼먹지 마.
전장의 지배자.
100원 주는데? 100원 주는데? 야, 그렇게 롤하면 재밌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저 그냥 거의 이제부터 칼리스타 적겠지? 저 정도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기 너무 멀다. 내가 갈라고 했는데.
간식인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꿀?
냄새 좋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너 와드 박아서 골로 날라갔잖아. 어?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너 일부러 그러냐? <laughs> 칼리야, 너 일부러 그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쟤 고양이 언제까지 다 있을 거냐? 아, 고양아.
난 식욕주의자야.
<laughs> Top 맘코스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레이저!
제압되었습니다.
아, 레이저는 못, 안 돼요. <laughs> 레이저는 안 돼요. 이렇게 깔고. 이 정도면 부정적인 태도 아니야, 근데 솔직히. 근데 이거 리포 안 먹인다? 아.